이거 i8 이거 참 왜 이러니? 이거 10,000km밖에 지금 안 탔는데. 아우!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남 미사를 지금 가는 중이고요. 이제 10,000km가 넘었어요. 이게 뭔 경고등이냐? RES 경고등이라고 브레이크 에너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다. 주행은 가능하니 서비스센터를 가봐라. 과연 어떤 문제인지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영하 9도예요 지금. 와, 이게 i8을 정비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요. 서울에는 성수동하고 그 다음에 성산, 그리고 동대문구 이렇게 세 군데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에는 이제 미사 정도. 에너지 시스템이 없다, 뭔가 지금 뭐 기가 좀 부족하다고 좀 나온다 차가. 물어봤더니 제각각 달랐어요. 성산 쪽이 좀 경험이 좀 많다 보니까 물어보니까 요철 경고등이 뜰 수가 있다. 근데 시동 껐다 키면은 보통 없어지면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 이제 접수를 했고 조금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. 여기 되게 깔끔해요. 되게 좋아요. 어떤 문제일지 궁금하기도 한데 좀 기다려 볼게요. 자, 커피 한 잔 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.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우선은 어드바이저님하고 일단 간단한 상담 먼저 좀 했고요. 일단은 회생 제동 에너지 시스템이라고 브레이크 잡을 때 충전되는 건데 전기가 뭐 주행하는 데는 아무 상관없다고 얘기를 하고, 일단은 진단을 꼽아봐야 되겠지만 아마 소프트웨어 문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하면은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, 일단 정확한 진단은 한 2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도 말씀해 주셨고, 하드웨어적인 걸 수도 있다고도 말씀하셨는데, 근데 하드웨어적이라고 한다면은 교체할 게 없대요, 부품이. 그러니까 뭔가 하드웨어를 바꿔야 할 만한 게 없다고는 얘기는 하긴 하시는데 아마 소프트웨어일 것 같고, 소프트웨어가 제가 몰랐는데 여쭤봤어요. 그러니까 전체를 통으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있는 것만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진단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뭐 스타필드 셔틀 있으니까 다녀오라고는 하시는데 못 갈 것 같아요. 너무 춥기도 하고 거기 사람 너무 또 붐비니까 할 것도 없고, 그래서 서비스센터에서 있는 걸로. 그래서 결과가 이제 어떻게 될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그 에너지 시스템, 이제 브레이크가 잡힐 때 충전되는 거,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. 여기 앞에 보이는 차가 제 차인데 서 있어요 지금. i8. 1시간 지났습니다. 조금 지루합니다.
1시간 반째고요. 무료하네요. 차는 문 앞에 계속 있는데 전원은 지금 켜놓은 것 같은데 좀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긴 합니다. 작업 중인 건가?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뭐 따로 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. 지쳐가고 있어요. 아, 여기 i8 타시는 분도 우연찮게 또 만나 뵙고, 제 차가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있네요. 뭔가 지금 점검 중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스캔하면서 하고 있네요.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차를 받았습니다. 근데 단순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, 지금. 이 뭔가 그 전기 이 그 잭이 현재 지금 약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또 말씀을 이제 해주셨고요. 일단은 근데 부품이 없대요. 부품이 없어서 국내에 지금 재고가 하나도 없어서 이제 독일에다 주문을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리고, 그 다음에 이 비용, 자, 비용이 중요한데 이게 지금 다 합해가지고 한 170만원 나왔어요 지금. 와, 이거 i8 이거 참 아주 예쁘지만 귀엽게 나왔네요 금액이. 생각지도 못했는데 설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받았거든요. 이게 지금 받았는데 일단은 점검비는 93,500원 들어갔고, 자, 다 합해서 179만 2,110원. 이 잭 같은 건데 전기 코드 같은 거예요. 배터리하고 어디하고 지금 연결해주는 이 코드가 잘못됐대요. 근데 그 밑에 또 연결해 주는 게 잘못됐으면은 그거는 비용이 더 크다고 말씀을 이제 해주셨고, 요거는 그냥 잭만 바꾸면 되는데 이 잭이 굉장히 비싸네요. 이 잭만 해도 얼마야 이게? 한 120만원 돼요. 그러다가 이제 공인비까지 해가지고 공인비가 한 60만원 정도 되고요. 일단은 좀 씁쓸하지만 그래도 고쳐야죠. 이거 i8 이거 참 왜 이러니? 이거 1km밖에 지금 안 탔는데. 근데 어드바이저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좀 많다고 좀 얘기를 하네요. 꼭 제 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이런 경우가 있다 라고 했는데, 제 차가 걸릴 줄 몰랐습니다.
우선은 잘 처리를 해보도록 하고요. 또 뒤에 후기를 또 남겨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
이어서 140m 앞 좌회전입니다.
일단은 동성 BPS 쪽에다가 아직 warranty가 이제 금액이 좀 남아 있어서 일단은 지금 사진 찍어서 보내놨거든요. 그래서 되면은 좋은 거고 안 되면은 그냥 뭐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뭐 당장 고치기보다는 어차피 지금 충전이 안 되는 거는 지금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닥터위크나 그런 거를 좀 노려가지고 좀 할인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40m 앞 좌회전입니다.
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아우!